안녕하십니까. 강릉뉴스입니다. 내일 11월 11일 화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고 건조한 초겨울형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중부 내륙은 아침 기온이 영하권에 가까워지며 일교차가 크겠고 남부 지역은 낮 동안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은 아침 최저 2도, 낮 최고 15도로 맑겠고 강릉은 최저 7도, 최고 15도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강릉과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어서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부산은 8도에서 16도, 광주는 2도에서 15도로 온화하겠고 해외 주요 도시 가운데 도쿄는 10도에서 17도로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 내내 큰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큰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강릉시는 경포호 단풍 산책로와 안목해변 커피거리 일대에서 관광객 맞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가벼운 외출로 계절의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릉뉴스가 전해드린 내일의 날씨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